네, 반갑습니다. 에스오에스랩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우리 에스오에스랩 또 계속해서 좀 살펴볼 건데, 일단은 에스오에스랩도요, 로보틱스에 대한 부분과 automotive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반도체에 대한 이야기가 굉장히 크게 또 작용을 하고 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슬금슬금 주가를 올릴 차례가 됐어요. 근데 우리 주주님들 아무래도 주가가 큰 하락세 이후에 올라간 그림이기 때문에 지금 또다시 어때요? 믿을 수 없는 상황이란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상세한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세워드려 볼 거니까 우리 주주님들 영상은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고요. 우리가 지금까지 흘러왔던 이 흐름들 안에서도 그동안에 어떠한 거래량들의 변화가 일어나고 있었고 또 어떤 이슈가 남아 있었는지 상세하게 체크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 이 뒷그림에 대한 방향성을 대응하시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그쵸? 이 26년도에 대한 일정들을 알고 대응하느냐 모르고 대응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주주님들의 수익권이 달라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영상은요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에스오에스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한테 말씀드릴 때 사면과 같은 종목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왜냐면 애초에 주가를 상장시킨 이후에 신고가를 만든 적이 있어요? 없단 말이야. 주가 하락시키고 엘리어트 3파동 쳤죠. 그리고 앞전 파동을 그대로 매집을 했어요. 하방향으로 때리면서 매집이 진행됐고, 자, 그 얘기는 결국 앞전의 물량들을 다 소화했다라는 거야. 그럼 이들이 출발한다라고 그러면 어때요? 굉장히 매섭게 갈 수가 있어요. 이거를 분봉상에서 보면 좀 더 자세히 보이실 텐데 보통 세 번의 소화가 중요해요. 여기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이란 말이야. 심지어 팠다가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개인들은 거의 존재하지 않을 거야. 그럼 지금부터는 앞전에 있었던 물량이 또 매집이 되어 있기 때문에 한번 주가를 펌핑시키기 시작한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무서운 속도로 또 올라올 수 있는 애들 중에 하나예요. 제가 이거를 잠깐 사면을 가서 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걸 하나를 더 켜서 비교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잘 봐요. 잠깐만요. 이걸 좀 바꾸고요. 사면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사면의 일봉으로 좀 왔고요. 자, 사면 같은 경우에 여기였죠. 여러분들 얘네들도 동일해요. 지금 에스오에스랩처럼 여기가 대형 음봉자리야. 여러분들. 그러면 지금 요 구간이 어디야? 여기야. 사면이 이거 끝난 뒤에 어떻게 합니까? 미친 듯이 날리기 시작하죠. 여러분들. 미친 듯이 날린단 말이야. 보여요? 제가 사면도 영상 많이 찍어드렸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어디서 매수 타점 드렸어요?
여기서 매수 타점 드렸어. 완전히 팠을 때. 이거 텔레방에도 참고로 자료들이 다 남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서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지금 구간 보면은 외인들은 크게 작용받지 않아요. 그쵸? 뭐 라이다에 대한 이야기 때문에 작용받지 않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지금 움직임은요, 과거에 나와 있던 라이다 이야기 때문에 움직이는 게 아니야. 왜요? 지금 움직임은 내년에 어때요? 연이 바뀐단 말이야. 26년도에 대한 일정들 때문에 움직이는 거야. 우리 주주님들 지금 공여일 물량을 보셨을 때도요, 지금 공매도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잠깐 보여드리면은 공여일 물량 어때요? 굉장히 낮죠. 그럼 이들이 다 지금 주가 추세를 어떻게 보고 있다? 우상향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본격적으로 제가 26년도에 대한 일정을 좀 보여드려 볼 건데, 자, 여러분들 제가 25년도 이야기 안 드리죠. 항상 어때요? 미래를 이야기 드린단 말이야. 제가 이거 자료 조사를 하는 데만 해도요, 3, 4일을 밤새 가면서 조사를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또 제가 퀄리티 높은 영상들 많이 만들 수 있도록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출발해 볼게요. 자, 일단 현대차 로보랩스와 200억에 대한 규모 수주에 대한 확정을 받았죠. 26년부터 또다시 물량 확보가 된다라는 거고, 지금 automotive 쪽과 로보틱스에 대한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작용할 수가 있어요. 특히 로보틱스 같은 경우에는 모베드뿐만 아니라 피플러스가 같이 들어오면서 이 라이다 공급에 있어서 또 반도체 시장까지 같이 잡아갈 수 있는 이 시점이 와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본격적으로 26년도에 대한 분기별 일정을 볼 건데, 이것도 우리 주주님들 혼자만 보고 넘어가시면 안 돼요. 다른 개인분들 꼭 보실 수 있게 만들어 주셔야 돼요. 자, 1분기 때는 어떤 일정이 남아 있습니까? 로보틱스에 대한 양산이 개시가 되겠죠. 자, 그럼 현대차 모베드와 양산에 대한 공정을 가동하면서 라이다 초도 공장에 대한 물류 공급이 시작이 될 겁니다. 자, 그리고 2분기 때는 수주에 대한 확대와 검증이 같이 들어가면서 POC에 대한 기술 검증 이야기가 나올 거고요. 3분기 때는 automotive에 대한 본격화가 시작하면서 자율주행, 라이다에 대한 양산이 또 개시가 되겠죠. 자, 그럼 글로벌적으로 봤을 때도 OEM에 대한 수주가 가시화가 되면서 로보틱스에 대한 매출의 실적이 또다시 기여가 될 겁니다. 그럼 4분기 때는 26년도에 대한 매출 가이던스와 함께 300에서 500억 이상이 발생될 수가 있고요. 27년도도 어때요? automotive에 대한 일정과 AGV, AMR에 대한 자율주행 일정으로 인해서 에스오에스랩은 또다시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이 많이 남아있다라는 거야. 근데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지금 에스오에스랩 들고 가시면서 사실 불안하시지 않으세요? 그쵸? 저는 불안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한 거야. 왜냐면 우리 주주님들은 단순하게 지지와 저항 혹은 거래량만 갖고 대응을 하실 거예요. 여러분들 이렇게 종목 대응하시면 안 돼요. 그럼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저는요, 확신을 가져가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결국 이 확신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가에 대한 방향성을 읽어갈 때 오는 거란 말이야. 그럼 이 방향성은 누가 정할까? 최대의 주주가 정하겠죠. 그러면 우리가 이 최대의 주주에 대한 생각과 함께 앞으로 있을 26년도에 관한 미공개 일정들을 체크하고 대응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수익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극대화 시킬 수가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영상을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라고 하시면은 이 에스오에스랩만큼은요, 반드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터를 꼭 보시면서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간단하게 S랩이라고만 좀 보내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 레포터 파일 전송 드릴 거고, 자, 추가적으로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우리 주주님들 더 이상 혼자서 계시면 안 돼요. 반드시 이제는 제 텔레방 들어오셔가지고 우리가 함께 대응을 이어가셔야 됩니다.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입장이라고만 남기셔서 꼭 들어오셔서 함께 좀 대응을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에스오에스랩만큼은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브리핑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이 꼭 끝까지 저랑 함께 좀 매매를 이어가 보셨으면 좋겠어요. 당연히 모든 자료들 무료니까요. 이 좋아요 버튼만큼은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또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그래서 제가 지금부터는 우리 주주님들한테 또 매일매일 수익 창출이 가능한 이 단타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하는데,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도 항상 불안한 이유가 뭐예요? 명확한 목표가가 없기 때문에, 혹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이 위치를 모르기 때문에 항상 단타를 치실 때도 불안한 마음으로 대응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두 가지 키포인트를 준비했어요. 우리가 확실히 살 수 있는 이 매수가, 제가 이 화살표, 급등 초입 화살표라고 항상 이야기 드리는 거 있죠. 자, 요거를 꼭 여러분들 차트에도 설치를 받으셔서 활용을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 설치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뭡니까? 목표가를 제가 정확하게 제시를 해드려요. 몇 시에 해드리냐? 제가 8시 40분에 여러분들 문자로 넣어드려요. 8시 40분에 문자로 넣어드리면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거는 너무나도 간단합니다. 자, 차트 들어오셔서 3분봉으로 바꿔주신 이후에 지금 제가 이 급등 초입 검색기를 기준으로 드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링크 솔루션 보이죠? 제가 링크 솔루션 이렇게 검색을 해서 여러분들 차트에 이 화살표가 떴냐 뜨지 않느냐만 체크하시면 돼요. 화살표가 떠 있으면은 그대로 매수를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린다고 했는데 어떤 식으로 좀 보내드리고 있냐면, 잘 봐요 여러분들. 자, 요런 식으로 넣어드린단 말이야. 여러분들 보이죠? 지금 정말로 많은 분들이 또 함께하고 계세요. 이제 벌써 2,500분 정도가 함께하고 계신데 이거는 좀 개인정보라 가렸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문자를 8시 40분에 넣어드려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남프로입니다 인사를 드리고요. 금일 단타 종목, 종목명과 함께 매수가와 매도가를 정확히 체크해 드린단 말이야. 그리고 우리 주주님들 단타 치실 때에도 고민이신 게 그거야. 요거에 대해서 이 화살표만 갖고는 또 우리가 어때요? 살 수가 없어. 검색기에 초입 검색기에 나왔다라고 해서 바로 사지 못하듯이 그런 이유가 있어. 왜요? 나는 이 종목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처음 봤기 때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런 모멘텀 부분들까지 정확하게 다 어떻게 해드리고 있어요?
정리해드리고 있어요. 이게 왜 올라가고 왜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그 이유들을 알고 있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장 출발하기 전에 이 문자를 받고 매매를 하신다고 하면은 수익권 두 명이 챙겨 가실 수가 있겠죠. 매일매일. 자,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더 이상 혼자서 고민하시다가 또다시 실수하지 마시고요. 나는 이 장전 문자를 좀 참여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010-2522-3008번 문자로 간단하게 장전이라고만 넣어주시면 되고, 자, 추가적으로 화살표랑 급등 검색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텔레방 안에 설치 받으실 수 있게 넣어놨어요. 지금 급등 초입 검색기와 함께 이 화살표 보이죠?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제가 몇 개만 더 보여드릴게요. 잘 봐. 지금 검색기 아무거나 뜨는 거 누를게요, 여러분들. 자, 오텍 같은 경우에도 어때요? 급등 초입 지점에 알려주죠, 여러분들. 자, 그리고 제가 아무거나 누르는 겁니다. 자, 뉴인텍도 어때요? 지금 올라갔을 때 알려줍니까? 아니죠. 급등 초입 직전에 알려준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꼭 이 화살표랑 장전만큼은 참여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이거는 다 당연히 무료니까 여러분들이 요것만큼은 꼭 참여하셔가지고 함께 좀 매일매일 수익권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네, 혹시나 영상을 시청하시면서 문자 보내기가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잠깐 좀 이야기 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핸드폰에 영상 보시면 밑에 더보기 버튼이 있어요. 이 버튼을 누르시면은 제가 이렇게 연결 링크를 하나 드립니다. 그럼 요 버튼 누르시면 여러분들 문자 그냥 바로 제 번호랑 다이렉트로 연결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이거 번호 외우기 힘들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링크 선택 후에 저한테 문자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으로 넘어가서 오늘 영상 놓치시면 정말 후회 많이 하실 겁니다. 지난주 기관이 매집한 섹터에서 이번 주에 또 첫 상승이 나왔고요. 지금 이 중에 자금이 들어온 탑3 제가 또 직접 정리를 했습니다. 237% 상승이 또 가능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꼭 끝까지 보시면서 이 비밀 종목 꼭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주 개인은 매도했고 외국인은 같은 섹터에 또 집중하고 사고 있습니다. 특히 방산과 AI 로봇 관련해서 이 공매도가 감소했고요. 기관과 그 다음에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방산과 로봇 섹터에 또 집중적으로 매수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공매도가 축소되면 저점 매집이고, 자, 저점 매집이 됐다는 거는 거래량을 다시 확대하면서 이 초입 시그널이죠. 그러니까 대상승 이 나오기 직전에 이 초입 시그널을 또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또 세력의 이 세 가지 매집 패턴을 좀 알고 넘어가셔야 되는데, 자, 첫째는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는 상태에서 외국인의 순매수세가 증가한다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공매도가 감소하면서 저가 매집을 지속적으로 이끌어간다는 거죠. 자, 셋째는요, 기관의 보유 비중이요, 3주 연속 상승한다는 겁니다. 이 세 가지 조건이 맞아 떨어지면 통계적으로요, 3주 내 연평균 25% 이상에 대한 상승의 가능성을 가져다 줬고, 자, 이번 주 데이터상에 들어와 있는 명확한 종목 3개 또다시 제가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이번 주 포착된 종목들이죠. 저랑 같이 여러분들과 매매를 해서 끌고 왔었는데, 지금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요, 공매도 추이가 마이너스 58% 이상 감소를 했고, 기관의 보유 증가세 5주 이상 증가를 하면서 137%에 대한 성과를 가지고 왔고요. 자, 휴림로봇도 외인이 또 급하게 들어오게 되면서 지금 최근에 3개월 수급 대비해서 124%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종목, 이게 정말로 여러분들한테 핵심입니다. 이 세력의 세 가지 진입 관점에 대해서 보았고요. 물론 제가 지금 영상상에서는 시간 때문에 모든 걸 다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 개인 번호 한번 알려드릴 거니까 리포트라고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미공개 종목 바로 또 공개를 드릴 겁니다. 우리 주주님들 위해서 제가 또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 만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겠고요. 자, 이미 여러분들 3,000명이 넘게 가져가셨고요. 만족도도 좋게 받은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뭐 단타 치거나 뭐 스윙하거나 단기 스윙하시거나 그러지 마시고 200% 이상 상승하는 종목 꾸준히 모아가시라는 거예요. 이게 단돈 100만 원만 넣어놓더라도요, 여러분들 200%잖아. 그럼 얼마예요? 2천만 원이 될 수도 있는 거야. 그러니까 수천만 원 혹은 수억 원까지 가능한 종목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이 이번 주에 돈이 또 어디로 몰리는가 감이 분명히 오셨을 거예요. 그 데이터 그대로 제가 다 리포트에 담아놨습니다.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안심하시고 문자 보내시면 되고, 자, 010-2522-3008번 여러분들이 문자로요 리포트 이 세 글자만 보내주세요. 제가 오늘 자정까지만 보내드릴 거고요. 내일 장 시작 전에 반드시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달에는 11월 달 기간 매집주 리스트 또 공개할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리포트만큼은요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